펭귄이 무기력증으로 찾아왔다.
요즘 지구온난화 때문에 제가 사는 곳이 너무 더워져서 탈수가 생겼는지 자꾸 힘이 빠지고 막 기분도 안 좋아요. 지금 제 표정 보시면 저 좀 화나 있죠? 기운나는 주사 같은 거 없어요?
물론 있죠. 이 바나나 우유 수액이라고 들어보셨나요?
어, 들어봤어요. 제 친구 영희도 그거 맞고 많이 좋아졌다던데.
수액 한 대 맞고 가세요. 수액을 준비해주세요. 따끔.
공기를 제거해주세요.
펭귄을 수술대 위에 준비했습니다.
아니, 무기력증으로 수액 맞는데 수술대 위에까지 누워야 돼요?
자, 환자분 말씀하지 마시고요. 좀 따끔합니다. 따끔. 이식을 시작하겠습니다. 쑥 잘 들어가네요. 환자분 여기 상처에는 물 안 들어가도록 조심해주세요.
바나나 우유 수액을 맞은 펭귄입니다. 잘 치료됐는지 한번 먹어볼게요.
음, 이게 초코 베이스에 바나나 맛이 섞이니까 초코 바나나는 실패한 조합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아주 맛있고 조합이 아주 꿀조합입니다.
펭귄을 잡아먹어버렸다. 주사기로 먹을, 주사기로 치료할 과자 추천해주세요. 안녕.